자, 오늘은 자, 로그의 기본 성질을 증명할 거야. 근데 자, 교과서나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그런 방식이 아니라 딱 한 가지 로그 성질만 가지고 로그 기본 성질을 다 설명하겠다. 자, 일단은 뭐 로그의 기본 정의부터 한번 봐보면은, 자, a의 x제곱이 있으면 a의 x제곱을 뭐 b라고 있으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바꾸지, 이거를? 자, 이거를 x는 로그 로그 a의 b라고 약속을 하잖아, 이렇게. 이 간단한 건 같은데, 이 간단한 성질인데, 자, 이걸 정의잖아, 정의. 근데 이걸, 이거를 이렇게 잘 못한단 말이야. 자, 다시 x 대신에 누굴 대입하는 거야? 이걸 대입하면 뭐가 나오는 거야? x 대신에 다시 이걸 대입하면 a, 그 다음에 로그 누구야? 로그 a의 b는 값이 얼마다? B라고 설명할 수 있지. 근데 여기 x 대신에 이것만 다시 대입하면 이 모양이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요 값이 마치 b가 내려오는 것처럼 보이지. 근데 이거 자체를 설명 못하는 애들이 의외로 많아. 가장 간단한 어떤 약속인데 불구하고. 무슨 말 알겠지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이 있으면 삼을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칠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, 자, 밑을 바꾸고 다시 칠 써주고 삼 이렇게 해주면 돼. 같은 말이 돼버린단 말이야. 이거 로그의 성질이니까 그래. 자, 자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마찬가지 방법이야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간단한 거 이런 거 있지? 자, 저 x를 있는데 여기서 서로서로 문자를 넣어보는 거야. 로그, 자, a에 b 대신에 다시 이걸 쓰는 거야. B 대신에 이걸 쓰면, 자, 뭐 어떤 게 나오는 거야? 아, 밑과 이 값이 같으면 x가 나오는구나. 이것도 알 수 있는 거 아니야. 자, 그래서 물론 외워서도 할 수 있지만 이런 것들 간단간단하게 서로서로 넣어보는 거야. 모양을 바꿔놓고. 자, 그럼 이게 나온다는 거지. 또 예를 들어서 이 기본적인 약속만 가지고 다 설명하는 거야. 양변을 x분의 일승을 해봐. 그럼 어떻게 되냐면 x분의 일승을 해주면 얘가 a가 되는 거야. 얘는 누가 되는 거야? b의 x분의 일승이 되지. 다시 또 로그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여기서 이제 x분의 일은 자, 로그 b의 a가 되는 거지. 그럼 이제 우리가 아, 요게 역수화되면 밑, 자, 밑과 진수가 바뀌는구나. 이것도 간단한 내용이야. 무슨 말 알겠지? 그래서, 그래서 이게 이것도 설명을 하면은 로그 a의 b하고 자, 로그 b분의 a는 서로 역수관계다. 자, 설명하는데 한 줄도 안 걸린다는 내용이야. 뭐 이것 때문에 되는 거지, 이것 때문에. 자, 이런 사실들만 가지고, 자, 기본적인 내용들이야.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것도 뭐 부수적인 거고, 이 기본적인 딱 한 줄, 한 줄만 가지고, 자, 로그의 기본 성질을 다 설명, 증명을 하겠다는 거야. 자, 로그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a의 m 곱하기 n이지. 진수가 곱하기가 나와 있으면, 자, 로그, 자, a의 m, 자, 더하기 로그, 자, a의 n이지. 자, 일단은 이거부터 증명을 해보자. 자, 첫 번째 내용이야. 그러면은, 자, 증명은 뭐, 뭐 간단하지. 뭐 예를 들어서 자, 로그 a에 다시 한번 쓰면 m 곱하기 나오면, 자, 로그 보통 이제 많이 증명할 때 이제 우리가 요걸 뭐 x 놓고 y로 놓고 하는데 뭐 그 방법도 뭐 나쁘다는 건 아니야. 자, 그런데 이 방법을 하죠. 이 m을 뭐로 바꿔버리냐면, 자, 밑을 a로 바꿔버리고 다시 로그 a의 m 이렇게 쓰고, 그 다음에 n도 마찬가지야. A의 로그 b의 n. 자, 이렇게 쓰면, 자, 다시 로그 a의, 자, 이건 지수 법칙에 의해서 a 되고 다시 로그, 자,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 되지. 그럼 다시 이게 지금 다시 요 성질이지. 요, 요 성질에 의해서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. 이 부분이 내려온다. 자, 뭐 간단한 요, 요 내용 아니야. 그래서 얘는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. 그래서 증명 끝이야. 간단하지? 자, 그래서 이제 일 번 성질을 증명했고, 지우고 다시 또 뭘 설명할 거냐면, 자, 로그, 뭐 당연히 다 아는 내용들이야. 자, 이거 n분의 m이 돼 있으면 분, 자, 진수가 분수꼴로 돼 있으면 얘가, 자, 로그 a의, 자, m 빼기 로그 a의 n이다. 자, n, m 빼기 n이지. 자, 이것도 이제 뭐 증명하라고 하면, 자, 같은 방식으로, 자, 자, 색깔을 좀 다른 게 할까? 자, 이거 로그 a에 다시 n분의 m이 있으면, 자, 로그, 글씨 크게 쓸까 이거? 자, n 대신에 누구 쓰냐면 또 마찬가지야. 다 a로 바꿔놓자. 밑을 바꿔놓고 다시 보면 얘는 어떻게 돼? 로그 a에 이건 m이 되는 거고, 다시 이것도 로그 a의 n이 되지. 가장 기본적인 요 성질이야. 자, 그럼 다시 로그 a에 다시, 다시 이제 이거는 지수 법칙을 써가지고 a 써가지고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뺄 거니까 로그 누구냐면 로그 a의 m 빼기 로그 a의 n이 되지. 그럼 다시 또 이 모양이 될 거, 어떤 모양이야? 요 모양이지. 그래서 요게 다시 내려와서 뭐가 되냐면, 자, 로그 a의 m 마이너스 로그 a의 n. 그래서 두 번째 사실도 증명할 수 있다. 자, 됐지? 자, 됐고, 그 다음 그 다음 거 뭘 보냐면 이제, 자, 로그의, 자, 두 번째 성질이지. 두 번째 성질이다. 로그, 자, 로그 a의 b의 n제곱이 돼 있으면, 자, 저 n이 마치 내려와서 곱해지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지. 이렇게. 그래서 로그 a의 b다. 자, 이것도 이제 증명해 볼 거니까, 자, 마찬가지 방법으로 로그, 자, a의 b의 n제곱.
자, 그러면은 자, 일단은 자, b라는 애가 있는데 b 대신에 누굴 써주냐면 마찬가지로 a로 맞춰주고 다시 로그, 자, 로그 a에 자, 로그 a에 자, 이렇게 b 쓰면 되겠지? 이렇게 써놓고 다시 n 쓰고. 자, 그러면 어차피 이제 얘가 다시 로그 a 되고 이 둘이 지수가 곱해지잖아. 이렇게 곱해져 가지고 a에 n 로그 누가 되는 거야? n 로그 a의 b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럼 다시 이 부분이 앞으로 내려오겠지? 요 성질이야. 자, 그래서 얘가 n 곱하기 로그 a의 b가 된다. 자, 그래서 다시 설명, 증명이 끝난 거지. 간단한 증명이야. 전부 다 요 빨간색 하나로 다 지금, 요 빨간색과 요 두 개 있지? 요 두 개로 다 지금 증명이 되고 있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내용이지. 세 번째 내용이다. 세 번째 내용은, 자, 세 번째 내용은, 자, 밑변환 공식이지. 밑변환 공식에서 로그 a에 b가 있으면, 자, 자, 양수, 자, 일이 아닌 양수, 자, c를 하나 놓고 c에 a, 그 다음에 다시 로그 c의 b. 자, 이거 증명할 거지. 자, 마찬가지 방법으로, 자, 로그, 로그 a에 b가 있으면 일단은 로그 a 해놓고 b를 다시 또 내가 뭐 c 같은 걸로 바꿔버릴게. c로 바꿔버리고 다시 로그 c에 b 이렇게 바꿀 수 있지. 자, 그러면 다시 이 번에서 증명했기 때문에 요 c의 b를 앞으로 내릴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로그, 자, c의 b 곱하기 로그 a의 c가 되는 거지. 또 다시 이거 바꾸면은 역수되는 거 아까 설명했었기 때문에 다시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다는 소리야. 쟤를 그래서 로그 c의 b 곱하기 역수로 바꿔서 로그 누구야? 로그 c의 a분의 일. 자, 그래서 다시 이제 보기 좋게 쓰면 로그 c의 a 그 다음에 로그 c의 b. 자, 그래서 다시 우리가 삼 번 밑변환 공식을 설명했다는 소리야. 자, 우리가 이 공식 전부 다 지금 증명하는 방법에는 전부 다 요거밖에 없어요. 자, 요, 요 내용, 특히 요 빨간색 내용. 자, 이거, 이건 첫 번째 떤 약속 아니야. 로그 에이엑스비를 이렇게 약속했으니까 다시 x 대신에 이걸, x 대신에 이걸 대입한 거 아니야. 자, 그래서 기본적인 정의만 가지고 로그의 성질을 모두 다 증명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한다.